안녕하세요 여러분, Nia입니다. 이번 영상은 음모의 파도 이벤트 보스러쉬 오우거 크리스탈 스카라브 클리어 영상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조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고점 조합이며 하나는 파낙을 카투투카만 사용한 대부분 키어스 캐릭터로 짠 조합입니다. 두 보스 데미지 합계 6억 5천만 넘으면 되므로 모두들 쉽게 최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사용한 캐릭터 및 배치, 중요 캐릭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점 조합입니다. 오우거에서는 위치는 다음과 같고 크루거, 플루스토, 샤키르, 아르사, 칼라를 사용했으며 메아리는 기치수를 사용했습니다. 플루스토의 본체는 칼라 앞에, 분체는 아르사 앞에 위치시켰고 데미지는 약 267이 나왔습니다. 중요 캐릭터는 아르사입니다. 오우거의 기믹을 파괴하기 위해 아르사의 등급이 낮더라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탈 스카라브에서는 위치는 다음과 같고 카이, 카투투카, 소니아, 메이, 에이디를 사용했으며 메아리는 마법수를 사용했고 데미지는 약 667이 나왔습니다. 메인 딜러는 메이와 에디입니다. 대부분 키어스 두 번째 조합입니다. 오우거에서는 위치는 다음과 같고 크루거, 레미아, 샤키르, 아르사, 칼라를 사용했으며 메아리는 기치수를 사용했습니다. 데미지는 약 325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아르사가 중요 캐릭터입니다. 오우거의 기믹을 파괴하기 위해 아르사의 등급이 낮더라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탈 스카라브에서는 위치는 다음과 같고 카이, 카투투카, 스모키, 메이, 에디를 사용했으며 메아리는 마법수를 사용했고 데미지는 약 508이 나왔습니다. 꾸준히 한 분들이라면 대부분 키어스 캐릭터라고 생각하므로 모두들 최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점수를 보시면 두 번째 파티에서 약 5억 이상을 낼 수 있기 때문에 1파티에 물리딜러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벤트 보스러쉬, 오우거, 크리스탈 스카라브, 클리어 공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조합은 참고용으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Nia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